안녕하세요. 책 쓰는 인공지능 전문가 차석호 작가입니다. 인공지능 이야기 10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인공지능과 인간의 차이, 그중 딥러닝과 인간의 학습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딥러닝이라는 것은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빅데이터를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정보를 쌓는 것이지만, 인간은 반면에 그런 정보를 쌓는 것도 있지만 그걸 가지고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알파고 하면 그 인공지능은 그 바둑 기보를 가지고 기억을 해서 인간 둘 때 활용을 하겠지만, 인간은 그걸 가지고 응용을 할 수가 있죠. 어떤 응용이냐? 이 바둑 데이터 가지고 원래 바둑은 바둑 시간을 늘릴 수도 있고 규칙을 바꿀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할 수가 있죠. 이런 것도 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이 바둑 그 데이터에 보면 몇 시간 걸리고 어떻게 했다 다 나오거든요. 이런 걸 봐가지고 룰을 바꿀 수도 있고 어떻게 할 수도 있는데, 아직 딥러닝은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즉 이 말은 그냥 이 있는 데이터를 딥러닝은 그냥 가공만 할 뿐이지 인간처럼 이것을 전혀 새로운 거로 만들지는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비단 바둑뿐만 아니라 다른 것을 가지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인간하고 딥러닝하고의 차이점인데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 딥러닝은 기계적으로 생각을 하고 학습하는 기계적이고요. 인간은 이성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냐면 기계적인 것은 눈에 보이는 것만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성적인 것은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응용을 하고 활용을 해서 할 수 있는 것, 특히 응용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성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의 차이가 뭐냐면 이 그냥 딥러닝은 단순히 보이는 데이터를 가지고 그냥 활용을 할 뿐이지만, 인간은 이 데이터 속에 숨은 의미를 뽑아내서 다시 재가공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인간과 인공지능이 생각하는 방법의 차이고, 또 인간이 강점이죠. 이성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렇기 때문에 아직은 인공지능이 인간을 따라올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